그럼 저거의 여섯 번이 아닌 게 뭐예요?
어떤 거요?
아까 X는 Y, 고 Y는 Z가 아니다.
요거? 요거?
아니 그거 말고 여기서 그거의 여섯 번이 뭐예요?
이쪽에서? 이거 여사건?
아, 아니 잠깐만요.
이거 여사건이면 이거가 되는 텐데 <laughs> 이거 여사건 이걸로 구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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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섯 번이
셋 다 달라야 돼. 그러면 둘이 같던지 셋이 같던지잖아.
아, 아, 네.
어.
아, 그러니까 셋 다 달라야 될 여섯 번. 아,
어, 셋이 달라야 돼. 어. 셋이 다 달라야 돼. 셋이 다 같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어 그럼 둘이 같던지 셋 다 같던지잖아.
아,
그래서 실제 경우는 훨씬 많아요. 둘이 같은 경우는 얘랑 얘랑 같을 수도 있고 쟤랑 쟤랑 같을 수도 있고. 어, 많아, 그지? 셋 다 같은 경우도 있어. 근데 조건상 봤더니 셋이 같을 수는 없네? 어, 너 빼. 셋이 같아도 쉽지, 그지? 셋이 같아도 만약에 이게 십이야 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셋이 같아야 되니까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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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밖에 없네. 한 가지밖에 없어요. 생각보다 경우는 많은데 푸는 방법이 좀 훨씬 쉬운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여사건으로 푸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어메? 육백사십사 번은 왜 아직, 아직도 안 없어졌어? 어메.
저 밑에 밑에 하나 더 추가하셨어요.
그 아까
아, 아, 여기서 아, 이거 내가 딱 넘어갔군요, 아까. 음, 음. 그럼 육백육십육 번. 영준아, 일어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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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것도 같은 문제네요. 영보다 크려면 A랑 B랑 같으면? 안 돼. 이건 근데 조금 더 다른 문제. A랑 B랑 같지 않거나 이런 거예요. 이거를 만족해도 되고 B랑 C랑 같지 않아도 되고요. C랑 A랑 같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의 여사건은 뭐예요? 영이에요, 영. 영보다 크지 않은 경우는 크지 않아. 영인 경우밖에 없지, 반대니까. 영이 되려면 너도 영이고 너도 영이고 너도 영이고. A랑 B랑 C랑 다 같아야 돼요.
다
몇 가지 경우가 있어요?
여섯 번이.
여섯 가지밖에 없죠. 일 나오면 너도 일, 이 나오면 이, 삼 나오면 삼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섯 가지 경우예요. 여사건으로 푸는 게 이건 훨씬 낫네요. 경우도 한 가지고 풀기도 쉽고.
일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분의 여섯 가지니까 육의 제곱분의 일이죠. 삼십육분의 일을 뺐으니까 삼십육분의 삼십오 이렇게 다 푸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경우가 당연히 안 나오네요. 육백육십팔 번. 다음 과정을 차례로 시행한다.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 백이십오 개를 그림과 같이 빈틈없이 쌓아. 잠깐만, 잠깐만. 세 개, 세 개, 세 개로 쌓은 거네. 어. 어우, 놀라워요. 길이가 오인 정육면체 한 개를 만든다. 한 밑면을 제외한 다섯 개의 면적에 색칠을 한다. 놀라워요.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되어 있지 않은 정육면체를 선택할 확률은 P분의 Q이다. 이게 몇 번 문제예요? 육백육십육 번 문제예요?
팔 번이요.
아, 이게 육백육십팔 번 문제예요? 그럼 육백육십육 번 넘어간 거네?
육백육십 원 했어요.
아니, 방금 한 거.
아, 방금 했어요? 뭐 선생님 왜 이 모양이래. <laughs> 자, 자, 여기서 색칠한 거를 이제 이번엔 잘 보면 지금 몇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죠? 색칠한 걸 이렇게 싹 걷어내보세요. 이쪽 면 싹 걷어냈어. 이쪽 면도 싹 걷어내요. 이쪽 면도 싹 걷어내요. 그러면 요면, 요 줄하고 요 줄 나가야 되지. 요 줄 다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이, 이, 이 줄 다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색칠한 거 싹 없애야 되니까. 그지? 없앴어요. 그래서 하면 남은 게 지금 몇 개예요? 요 줄도 다 내보내. 이것들이 색칠이나 당하고 다 내보내. 어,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죠?
어, 네.
네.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얘 드디어 옆면은 색칠이 안 돼 있어요. 오케이, 됐어요. 색칠이 지금 아직 여기 돼 있죠, 여기. 윗줄도 빼버려. 휙 날려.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네 줄. 위에 색칠한 거 빼버렸어. 여기, 여기 색칠돼 있잖아. 여기, 여기 막 색칠돼 있잖아요.
아,
어, 이거 어떻게 보여줄까요? 이게 <laughs> 블록을 쌓아놓고 팍 치워버리면. 그래서 위에 색칠 없앴어요. 그죠? 아, 이거 갑자기 노란색이 돼서 색칠한 것처럼 보이네? 여기가 지금 아직 색이 칠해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안 칠해져 있죠? 또 어디 칠해져 있을까?
여기.
저, 저 뒷면 칠해져 있지?
음,
저 뒷면 칠해져 있어. 여기, 여긴 안 칠해져 있고, 여기도 안 칠해져 있고, 여기도 안 칠해져 있어.
아래는요?
아래는 안 칠한다 그랬어.
음,
아,
음, 문제가 한 밑면을 제외한 어, 다섯 개 면을 칠한다 그랬으니까 아랫면은 못 칠했어요.
아,
음. 칠할 수가 없었던 게지. <laughs> 그죠? 칠할 수가 없었던 게. 그죠? 그럼 이제 드디어 뭘 없앨 수 있어요? 이제 이면하고 뒷면을 착 날려버려요. 그러면 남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남겠죠? 그래서 네, 아랫면을 안 날려서 요렇게 남아요. 깨끗한. 맞죠? 음, 앞면에 이렇게 다섯 줄이 있었잖아, 그지? 앞줄 날려버리고 뒷줄 날려버리니까 가운데 줄만 남죠, 그죠? 그래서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여기는 윗줄만 날리고 밑에 줄을 안 날렸기 때문에 여긴 네 개예요. 여기는 세 개. 개수가 몇 개일까요?
사십, 아, 삼십육.
서른.
그런가요? 삼십육, 구, 사, 삼십육, 삼십육 개. 오, 신기하네. 어, 삼십육 개가 남았네. 삼십육 개가 깨끗해요. 따라서 참면이 칠해져. 아니면 이제 옆면의 개수들을 다 세셔도 돼요. 옆면 개수 세기 좀 그렇잖아, 그치? 이거 날리는 게 훨씬 낫겠네요, 그죠? 이거 세는 방법 때문에 여섯 번으로 푸는 거예요. 따라서 일에서 어, 전체가 백이십오 개였는데 그 중에 어, 삼십육 개가 칠하지 않은 거야. 그럼 나머지는 칠한 거죠, 뭐. 그래서 요렇게 그냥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응? 칠십일 번? 어, 육백육십팔 번. 이게 칠십일 번의 차례. 자, 어, 카드. 그림과 같이 카드가 일, 이, 삼, 사가 세 장씩, 세 장씩, 세 장씩 있는 카드가 열두 장이 있습니다. 세 장의 카드를 선택했는데 같은 숫자가 적혀있는 카드가 두 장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두 장이거나 세 장이거나. 여러분 그렇지 않은 건 모두 다른 거네요. 모두 다른 거네요. 모두 다른 거.
와. 그럼 전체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삼.
십이 씨 삼이죠? 어, 십이 씨 삼이죠. C로 풀었지? 배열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지금 다음에 하는 것도 배열하지 않으면 되죠. 먼저 일, 이, 삼, 사 중에 세 개의 카드를 숫자가 같은 숫자가 없어야 돼. 같은 숫자가 없어야 되니까 하나 하나 하나만 뽑은 거죠. 그럼 일, 이, 삼, 사니까 뭐가 뽑힐지 모르니까 네 개 중에 일단 세 개를 만들어 봅시다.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사 씨 삼이죠. 일, 이, 삼, 사 중에서 누구 세 개를 뽑을 거야? 일, 이, 삼으로 만들 거야? 이, 삼, 사로 만들 거야? 일, 삼, 사로 만들 거야? 뭐 이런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으시면 돼요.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건 뽑히지 않는 하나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를 빼는 경우가 있고 이를 빼는 경우가 있고 삼을 빼고 네 개, 세 개, 사를 빼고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일단은 사 씨 이를 하는 순간 일단 요거 세 개로 선택합시다. 그러면 일, 이, 삼으로 만들려고 그래. 그럼 여기서 몇 장 뽑아야 돼?
세 개. 아, 한 장, 한 장,
네, 한 장. 한 장. 일에서 한 장 뽑고 이에서 한 장 뽑고 삼에서 한 장 뽑는 거죠.
한,
자, 여기가 십이 씨 삼이라 그랬기 때문에 열두 장을 다르게 봤습니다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도 다르게 보셔야 돼요. 음. 하나씩 같은 거 아닌가요? 이러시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뽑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삼의 세제곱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
세 개.
이걸 일에서 뽑아주면 같은 숫자가 적혀 있어요. 아, 이게 별로 안 좋아. 이게 마플 시너지 같은 문제들이 안 좋은 이유가 딱 하나예요, 문제집에. 이 유형별로 풀면 나도 모르게 자꾸 여사건으로 생각하고 있어. 아, 여기 여사건이지? 여사건으로 풀고 있어. 나중에 문제는 아, 그렇게 안 나오잖아, 그지? 어, 그러면 이제 그 문제를 보고 여사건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할 때 그런 느낌을 받아야 돼요. 아, 이런 류의 문제는 여사건으로 푸는 게 괜찮구나라는 걸 배우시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걸 배워놔야 나중에 어디선가 문제를 접했을 때 어? 여사건으로 풀까? 이런 생각이 떠올라요. 그렇게 조금 연습하세요. 자, 일단은 됐어요. 진도를 나갈까요? 잠깐 쉴까요?
이.
네, 좋아요. 잠깐 쉽시다.